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씨알쌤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김승희 시인의 배꼽을 위한 연가 다섯 번째 연작시로서 한 여섯 개의 시를 쓰셨어요. 그 중에 다섯 번째 시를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작품 제목 먼저 항상 이해해보고 어, 독해의 어떤 팁을 얻고 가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배꼽을 위한 연가. 배꼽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배꼽은 어떤 인체의 기관인가요? 음, 거기에 처음에 뭐가 있었죠? 우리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어, 탯줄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엄마랑 내가 연결되어 있던 흔적이 배꼽이에요. 근데 어, 이 배꼽을 통해서 어, 배꼽에 연결되어 있는 탯줄을 통해서 아기는 음, 태아는 엄마로부터 영양분을 공급받죠. 근데 이게 열 달까지는 음, 그게 가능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음, 뭐 한 열한 달, 열두 달, 일 년, 이 년 이렇게 우리가 영양분을 계속해서 공급받을 수는 없어요. 다시 말하자면 태아는 어, 엄마로부터 나와야 돼. 예? 엄마로부터 나와서 이제 스스로 어, 음식을 먹고 스스로 살아가야 되는 그렇게 태어나죠, 아기가. 어, 그렇지 않으면 엄마도 아기도 뭐 생명이 굉장히 위태로워진대요. 그래서 어, 열 달이라는 시간이 채워졌을 때 아기들은 무조건 어떻게 돼야 되나요? 어, 엄마 뱃속에서 나와서 어, 탯줄을 끊어내고 그리고 스스로 살아가야 된단 말이에요. 배꼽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시어의 함축적인 의미, 상징적인 의미는 항상 그 시어 자체가 갖고 있는 속성으로부터 나타나는데, 배꼽은 첫 번째로는 엄마와 내가 연결되어 있다, 아, 연결되어 있는 흔적으로서 의미를 가질 수 있다라는 얘기고, 두 번째는 뭐다? 어, 그게 끊어졌단 말이에요. 탯줄이 끊어져서 홀로 세상을 살아가는 어, 주체적인 인간으로서의 모습, 그런 걸 상징하는 게 배꼽이 될 수 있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배꼽의 속성들을 생각해 가시면서 작가가 이 두 가지 속성 중에 어떤 속성을 시안으로 가지고 왔는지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판단해 보면서 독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연가는 여러분 무슨 뜻입니까? 연가는 음, 사랑 노래라는 뜻이죠. 어, 배꼽을 위한 연가 그러면 배꼽을 위한 사랑 노래 이런 뜻이 될 겁니다. 배꼽의 어떤 속성을 사랑한다고 얘기하는지 여러분 보시면 되겠죠. 특징을 먼저 좀 보십니다. 어, 판소리계 소설이죠. 판소리체 소설에도 괜찮습니다. 또는 판소리의 대본인 심청가도 심청전이랑 비슷한 스토리를 가지고 있으니까 여기 판소리계 소설이라고 꼭 써있지 않고 여러분 이렇게 써져 있어도 괜찮아요. 판소리 사설, 판소리 사설일 때는 여러분 작품 제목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는 건가요? 심청가, 노래가자를 붙이는 거잖아요. 판소리 사설 심청가 혹은 판소리계 소설인 심청전을 모티프, 쌤 잘못 썼다. 모티브죠, 모티브. 모티브라는 거는 작품의 출발점. 모티프라는 이야기의 화소로 번역할 수 있는 또는 창작의 동기.
음. 라는 게 이제 모티브의 개념인 거고, 모티프라고 쓰면은 이야기, 큰 이야기 안에 있는 옛날부터 지금까지 공통적으로 전해 내려오는 작은 이야기 단위, 화소라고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적강화소, 뭐 속재앙 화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문학 속에서 공부를 좀 해보셨을 거예요. 여기는 모티브라고 쓰는 게 맞죠? 선생님이 뭘 이렇게 쓰다 보니까 잘못 썼네. 판소리계의 심청전을 작품의 출발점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고전이 있는 거고 그 고전의 변용, 고전의 재창조에 해당하는 게 이 작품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심청전 혹은 심청가를 모티브로 해서 종속적이고 희생적인 삶의 주인공 심청을, 자, 과거의 심청은 어땠냐면요. 음, 유교적 이념, 효죠, 효. 유교적 이념, 효의 희생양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하죠? 눈먼 아버지가, 눈먼 아버지가 이 스님에게 공양미 삼백 석을 내고 눈을 뜰 수 있다는 얘기를 듣고 덜컥 가난한, 정말 하루 구걸해서 하루 연명하는 그 집안에서 덜컥 부처님께 약속을 해버렸죠. 공양미 삼백 석을 바치겠다. 그런 약속을 해놓고 이거 신에게 한 약속이니까 어기면 큰일 나는 거지. 그래가지고 막 안절부절하고 있는데 아버지로부터 그 얘기를 듣고 어떻게 하죠? 인당수의 제물로 자기 몸을 팔죠. 심청이가. 그렇게 해서 자기는 인당수에서 죽고, 어, 그 대가로 얻은 공양미 삼백 석으로 아버지의 눈을 뜨게 하기를 바랬던. 그래서 여러분, 어, 과거에 심청이는 효녀 플러스의 존재지 거의 유교적인 어떤 굉장히 이상적 인간상으로 이렇게 부각이 됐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음, 심청전의 그 스토리를 가지고 현대사회에서는 이제 다시 읽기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일어나는 거죠. 과연 그게 정말 효일까? 어, 심지어는 그 고전에서조차도 이 심봉사가, 이 눈먼 맹인인 심봉사가 심청이가 막 눈물을 흘리면서 아버지 저 사실은 제물로 팔려가요. 그래서 공양미 삼백 석을 받으실 텐데 그거 가지고 꼭 눈 뜨세요. 이렇게 아침에 이야기하니까, 어, 떠나가는 아침에 이야기하니까 심봉사가 막 발을 구르고 막 온몸을 고통스럽게 막 뒤집으면서 내가 자식을 죽여서 내가 눈이 뜬들 내가 그걸 바라겠느냐, 그게 무슨 나에게 의미가 있겠냐면서 막 울부짖는 그런 장면이 고전에도 있거든요. 그렇게 놓고 본다면, 어, 실제적으로 정말 효녀라고 볼 수 있을까? 이런 문제제기가 우리가 가능해진다라는 얘기예요. 뭐 그런, 그런 문제제기가 그 예전부터 가능해 왔었는데 김승희 시인은 그 심청을 가지고 와서 이 심청이가, 음, 완전히 변화된 모습, 주체적이고 의지적인 인간으로 이렇게 바꿔서, 그렇게 바꿔서 시의 주인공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확인하게 되실 겁니다. 유사 통사구조 반복으로 운율 형성하고 의미를 강조하는 표현법 나타날 거고요. 돈호법, 여러분 돈호법 뭔지 혹시 모르시는 분들 계신가요? 알고 가세요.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이름을 불러서, 이름을 부르면 어떻게 되죠? 주의를 집중시키게 되죠.
이름을 불러서 주의를 집중시키는 표현법, 누구누구야 이렇게 이름을 불러서 주의를 집중시키는 돈호법을 사용하고 그 돈호법의 주인공이 이제 어머니가 되는 거죠. 어머니에게 말 건네는 어조가 나타나게 됩니다. 또 나비야 이렇게 부르는, 나비여 어, 라고 부르는 부분도 있어가지고 돈호법이 이제 어머니에게도 사용이 되고 나비에게도 사용이 됩니다. 평서형 경어체 종결어미 비읍니다를 반복해서 화자의 단호한 의지와 각운을 형성하게 됩니다. 경어체 종결어미는 또 뭐도 만들어냅니까 여러분? 말 건네는 어조를 만들어내는 거 알고 계시죠? 왜? 경어체 종결어미라는 게 뭐로부터 왔기 때문에 뭐뭐 비읍니다 또는 뭐뭐 했어요 이런 경어체 종결어미는 성대 높임법, 청자 높임법으로 나, 붙어왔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청자를 만들어내는 그런 표현법이다. 그래서 청자가 만들어지면 말 건네는 어조가 나타나게 된다라는 거 어, 계속해서 선생님이 설명드렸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에서요, 나와 어머니의 관계를 우리로 확장해서 보편화 일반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사실 나와 어머니의 관계라는 거는 인간 존재 모두가 갖고 있는 문제이기도 하니까 이렇게 확장하는 부분이 나타날 거다. 이런 다양한 특징들을 통해서 뭐 주체적인 태도의 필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입니다. 그래서 대단히 의지적이고 어, 읽는 독자들을 설득하고 교훈적인 내용을 담게 되는 거죠. 우리 모두가 되게 주체적인 존재로서 살아가야 된다, 이런 것들을 부각하게 되는 거죠. 됐죠? 해제는 읽어보시고 여러분 본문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인당수에 빠질 수는 없습니다. 자, 여러분 인당수. 심청전을 재구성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단서 첫 번째인 거죠. 별표 체크하고 가십니다. 인당수. 심청전에 나오는 심청이가 물에 빠져서 이제 제물로 바쳐질 때 그 물이 인당수였단 말이야. 그래서 어, 심청전 안에서의 인, 인당수는 죽음의 공간이고 그리고 제물로 바쳐지는 공간이면서 결국 심청이가 그 인당수에 빠졌다가 다시 살아나면서 어, 왕의 비가 되잖아요. 그래서 통과제의적인 공간이 되기도 합니다. 아, 심청전에서는 그래요. 근데 여기서는 아무튼 심청전을 가지고 왔구나 이 시인이 라는 걸 알려주는 정보로서 사용이 됐어요. 근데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심청이가 제가 인당수에 가지 않겠습니다. 저는 인당수에 빠질 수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어, 없습니다. 단정적인 어조고 태도는 의지를 드러내는 거죠. 어머니, 음, 시적 기능. 자, 어머니 불렀으니까 어, 이 시 안에 구체적인 청자가 될 거고 화자는 누구구나? 화자는 심청이구나. 라는 걸 알려주죠. 그죠? 심청이가 어머니 라는 청자를 부르면서 말 건네는 어조. 어, 원전의 변형도 여기서 확인이 된다. 왜냐하면 얘들, 여러분 원전에서는 다시 말해 심청전에서는 심청이가 심청이 어머니는 심청이 태어나는 날 돌아가셨죠. 그래서 아버지가 얘를 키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버지여야 되는데 어머니로 바꿔놓은 겁니다. 어머니로 왜 바꿔놓는, 놨는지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일단은 뒤로 넘어가 볼게요. 어머니 아무튼 이렇게 불렀어. 원전을 변형했다 그 얘기야. 저는 살아서 시를 짓겠습니다.
부모를 위해 희생하기보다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겠다는 의지. 그래서 시는 주체적 삶의 의지를 드러내는 첫 번째 네, 대상이 됩니다. 주체적인 삶의 의지를 드러내는 첫 번째 대상보다 시다. 그러면 아, 시적 화자, 심청이는 뭐구나? 시인이구나 라는 걸 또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일 년입니다. 됐죠? 주체적인 삶의 의지를 드러냈어요. 이 연. 공양미 삼백 석을 구하지 못하여 당신의 평생을 어둡더라도 결코 인당수에 빠지지는 않겠습니다. 어머니, 저는 여기 남아 책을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일 년을 살짝 변용한 거죠. 그죠? 공양미 삼백 석, 음, 심청전을 재구성했다라는 걸 알려주는 단서 두 번째 나왔습니다. 자, 첫 번째 단서는 인당수였고 두 번째 단서는 공양미 삼백 석이다. 자, 공양미 삼백 석은, 음, 심청전에 의하자면 자식의 희생으로 부모가 얻은 것이죠. 그리고 부모에 대한 자식의 지극한 효를 수량화, 수치화한 거야. 삼백 개라는, 삼백 석이라는 수치로 바꿔놓은 거죠. 그죠? 그런 그 공양미 삼백 석을 구하지 못하여 당신이, 당신 어머니를 가리키죠? 평생을 어둡더라도 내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어머니가 겪게 될 고통이야. 어두운 거. 그러나 그런 당신이 그런 고통을 겪을지라도 나는 결코 인당수에 빠지지 않겠습니다. 결코 라는 부사어와 뭐뭐 않겠습니다라는 부정어를 활용해서 화자의 의지가 다시 한번 부각됐습니다. 그 대신 당신을 위해 희생하는 대신 어머니 저는 여기 남아 책을 보겠습니다. 주체적 삶의 의지를 드러내는 소재 두 번째 나왔습니다. 첫 번째는 뭐였어요? 시였죠. 일 년에는 시였다면 이 년에서는 그게 뭐로? 네, 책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아, 시적 화자 심청이는 누구구나? 지식인이구나 라는 정보를 또 주게 되기도 하는 거죠. 여기까지 일 년과 이 년 유사한 문장 구조가 좀 반복이 됐어. 어머니, 저는 살아서 시를 짓겠습니다. 어머니, 저는 여기 남아 책을 보겠습니다. 이런 식의 문장 구조의 반복을 통해서 내용은 뭔가요? 부모를 위한 희생을 거부하고 자신의 주체적인 삶을 살겠다라고 단호하게 주장하는 심청이가 나타난 겁니다. 됐죠? 삼 년으로 가십니다. 나비요. 자, 나비, 여러분, 주체적인 삶의 존재야. 나비여, 뭐뭐여, 뭐뭐이여, 뭐뭐이시여 라는 호격조사는 영탄적인 어조를 만드는 동시에 호격조사 이름을 불렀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말을 건네야지. 그래서 청자가 돼. 나비가 인격화된 청자가 되면서 말 건네는 어조를 사용하게 된 거죠. 여러분, 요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 나비여 라는 문장을 통해서 아, 나비는 인격화된 청자입니다. 여, 이시여, 이여 이런 호격조사는 영탄적인 어조를 만들죠. 동시에 이름을 불렀으니까 말 건네는 어조를 만들어냅니다. 라는 얘기가 그냥 본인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을 정도까지 문학의 독해는 이루어져야 됩니다. 선생님이 지금 이야기하는 게 왜 이렇게 만들어지는지를 이해를 잘 못하시겠으면 선생님 이전 영상 계속 뭐 영탄적인 어조라든지 말 건네는 어조 관련돼서 나와 있는 것들을 자꾸 찾아보시면서 어, 왜 이렇게 문학에서는 이런 표현들이 나왔을 때 이런 기법들이 나타나게 되고 이런 어조들이 나타나게 되는지를 익숙하게 내 것으로 만들고 가셔야 됩니다. 자, 나비요. 나비요. 두 번 반복했어요. 애벌레가 나비로 날기 위하여 누에고치를 버리는 것이 죄입니까? 네. 나비, 애벌레, 누에고치, 이 세 가지의 관계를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애벌레는요, 이제까지의 심청 또는 자식 또는 미성숙과 결여의 존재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존재는요, 반드시 어떻게 돼야 되냐면 나비가 되어야 돼. 나비는 음, 과거와 다른 삶을 사는 주체로서의 주체적이고 독립적인 존재죠. 어떤 존재에게도 의지하지 않는, 자기 스스로 자기 삶을 개척할 수 있는, 다른 주-, 것을 위해 희생하지 않는 자기 삶을 살아가는 주체가 여기서 뭐다? 나비입니다. 나비. 음. 애벌레가 그런데 그 처음에 나비가 되기 위해서는 처음에 애벌레의 단계를 거치는 거죠. 근데 애벌레가 어떻게 돼야 돼? 나비가 되기 위해서는 자기가 이렇게 안전하게 보호받고 있었던 누에고치 있죠? 그 누에고치를 버려야 돼. 누에고치를. 그래서 어, 누에고치는 부모의 품을 상징하는 것으로 볼 수도 있고요. 이것은 굴레나 구속으로 어, 안전하지만 안전하지만 그러나 어, 보호받고 있지만 보호받고 있기도 하죠. 외부 환경으로부터 안전하지만 보호받고 있지만 그러나 구속인 거야. 그래서 그 누에고치를 버리는 거는 부모의 품을 떠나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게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심청전의 스토리에 의하자면 어머니를 위해 희생하지 않는 삶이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어, 어머니의 품 안에 있기 때문에 어머니를 위해서 계속 자신의 것을 욕망, 자신의 욕망을 억누르고 자기의 주체적인 삶을 포기하면서 살아가는 것, 또는 어머니 눈을 뜨게 하기 위해서 인당수를 선택하는 것. 그러니까 어머니와 자식 간의 관계 속에서만 존재하는 거죠. 그렇게 하는 것, 그것은 어, 누에고치를 버리지 않는 삶이고 누에고치 안에 살아가는 삶인데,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나비는 될 수 있어요? 없어요? 나비는 될 수 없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어, 애벌레가 나비가 되기 위해 누에, 누에고치를 버리는 것이 죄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이 표현법을 뭐라고 봐야 되겠구나? 설의법이라고 봐야 되겠다. 그러면 죄입니까? 라는 이 질문은 죄가 아닙니다 라는 답을 감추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비라는 화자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존재인 거야. 나비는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는 존재고, 그 나비를 불러가면서 나비에게 물어가, 물어보는 형태로 나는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고 싶습니다라는 걸 다시 주장하는 거죠. 애벌레가 나비가 되기 위해서 누에고치를 바-, 버리는 것은 너무 당연한 것이 아닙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는 중인 거죠. 됐죠?
또 하나의 알이 새가 되기 위하여 껍질을 부수는 것이 죄일까요? 역시 여러분 내용 좀 이미지 변주해가지고 반복된 거 보이시죠? 하나의 알은 애벌레, 다시 말해 자식, 주체적이지 못하고 주체적이지 못하고 종속되어 있는 존재죠. 알, 애벌레, 새가 되기 위해 나비, 새 똑같죠? 주체적인 존재, 독립적인 존재를 말하는 거고요. 그게 되기 위해서 껍질을 부수는 것, 누에고치를 버리는 것 똑같은 말이죠. 부모의 품을 떠나 자신의 삶을 사는 것 두 번째 이미지입니다. 됐죠? 첫 번째는 누에고치를 버리는 거였어요. 애벌레가. 두 번째는 알의 껍질을 부수는 거야. 껍질을 부수고 안전하고 보호받고 있었지만 종속되어 있었던, 구속받았던 그거로부터 벗어나서 하나의 주체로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죄일까요? 역시 서리와 유사문장 구조의 반복이 나왔습니다. 그 대신 음, 어, 나는 이렇게 껍질을 부술 거고 누에고치를 버릴 거야. 그렇게 나는 나 혼자 나 스스로 주체적 독립적으로 살아갈 거야. 그럼 어머니 당신은 어떡할 거야? 어머니 당신은 그럼 눈물 흘리며 자식이 날 버렸어요 이러면서 살아갈 거야? 그렇지 않아. 그 대신 점자책을 사드리겠습니다. 어, 점자책 여러분, 어머니의 주체적인 삶을 못하죠? 삶을 위해 필요한 첫 번째. 두 번째는 점자 읽는 법이에요. 어머니의 주체적인 삶을 위해 필요한 거 두 번째, 점자 읽는 법과 점자책이야. 맹인으로 설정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점자책을 사드릴 거고요. 점자 읽는 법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머님은 점자책을, 점자 읽는 법을 배워서 스스로 점자책을 읽어가면서 어머니도, 어머니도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십시오. 저한테 의지하지 마시고. 그쵸? 부모로부터 벗어나는 자식으로서 심청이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약자인 부모에게 해줄 수 있는 배려를 제시합니다. 우리 부모 자식 간에도 사실은 이런 관계가 돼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여러분? 자식인 우리들 어떻게 해야 돼? 우리들 어, 부모에게 종속되지 말고 또는 부모에게 의지하고 의존해서 뭔가 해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이러지 말고 어떻게 해야 돼? 주체적 독립적으로 살아가야 돼. 그런데 어, 주로 우리 엄마들이 좀 사실 그렇죠. 이렇게 자식만 바라본단 말이야. 자식만 바라보다가 자식이 내 품에 이렇게 떠나는 순간 막 우울증이 오고 뭘 어떤 삶의 의미가 다 사라진 것 같고 막 이렇게 어머니가 그렇게 돼버린단 말이에요. 그런 어머니에게, 아버지보다 어머니가 훨씬 더 이렇거든요. 그런 어머니에게 어, 자식으로서 해줄 수 있는 나의 배려는 뭐냐면 어머니가 스스로 살아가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 그게 어머니를 향한 배려가 되는 거죠. 이때는 그냥 어머니가 나에게 또 종속되면 안 되는 거고요. 어, 어머니는 어머니로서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끔 돕는 배려가 어, 필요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각자가 주체적인 존재로 서나가는 거죠. 어, 그렇게 하겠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됐죠?
마무리연입니다. 우리의 삶은 모두 이와 같습니다. 우리, 자, 어머니와 자식의 관계가 일반화, 보편화되고 있는 우리라는 지시대명사 확인하시고요. 우리의 삶은 모두 이와 같습니다. 음, 단순히 엄마와 자식의 관계로 한정되지 않는다 그 얘기인 거죠. 우리들 각자가 배우지 않으면 안 되는 외국어와 같은 것. 우리들 삶이라는 건 뭐냐? 우리들 각자가 배우지 않, 않으면 안 되는 외국어 같은 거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외국어의 원관념은 우리의 삶이죠. 함축적인 의미는 뭐냐면 스스로 배우고 깨우쳐야 하는 것이다 그 얘기예요. 여러분, 어, 이걸 이해시키기 위해서 선생님 모국어를 좀 가지고 왔어요. 모국어. 여기 뭐가 여러분 무슨 모자예요? 어미 모자인 거 아시죠? 그죠? 그래서 모국어는 자식이 어머니에게 종속된 채 습득하는 언어야. 다시 말하자면 우리가 태어나자마자 어머니에게 배우는 단어야. 그래서 모국어가 이 시 안에서는 굉장히 종속적인 관계의 언어라면 외국어는 여러분 우리가 커가면서 우리 스스로 우리 스스로의 의지에 의해서 배우고 깨우쳐야 하는 거잖아요. 그런 개념으로 외국어라는 속성이 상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한 거야? 우리 삶이, 우리 주체적인 삶은 우리 스스로 깨우치고 배워야 되는 외국어다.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 거죠. 이해되셨죠? 외국어와 같은 거야. 스스로 해야 된다. 그 얘기야. 우리 삶은 어디에도 인당수는 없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인당수 어떤 공간? 타인에 기대어 문제를 해결하는 공간이야. 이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야. 어머니, 우리는 스스로 눈을 떠야 합니다. 모두가 각자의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라고 어머니 설득하고 있네. 주체적인 삶의 태도를 배워야 한다는 심청이가 어머니를 그렇게 설득하고 있는 시 마무리였습니다. 됐죠? 대단히 교훈적이고 설득적인 시라는 거, 우리 모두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야 하는 존재라는 거, 스스로 배우고 스스로 깨우쳐 나가고 스스로 껍질을 깨서 조금 위험하더라도 주체적이고 독립적인 삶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 그것을 굉장히 당위적으로 주장하고 있는 시였습니다. 자, 상황과 대응 방식 항상 정리해야지만 주제가 나타난다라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심청이 어머니에게 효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지 않겠다고 전반부에서 계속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대응 방식, 모두가, 우리 모두가 주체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는 인식을 드러내면서 마무리를 졌죠. 네, 이 시 안에서는요, 시어의 상징적인 의미들이 대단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됐죠? 인당수 여러분 보셨어요? 희생하는 공간이고 화자가 용납하지 않고 거부하는 공간이야. 타인의 도움에 기대어 문제를 해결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화자가 대단히 거부하는 공간이 되는 거죠. 공양미 삼백 석, 어, 자식의 희생으로 얻게 되는 부모를 봉양하기 위해 필요한 과거의 것이었고 이것 또한 마이너스의 의미를 갖게 된다. 책과 시는 심청의 주체적인 삶을 드러내는 소재로 플러스였었죠. 점자책과 어, 점자 읽는 법은 어머니의 주체적인 삶을, 주체가 어머니입니다. 여기는 기억하고 가셔야 됩니다. 어머니의 주체적인 삶을 위해 필요한 것이었고요. 나비와 새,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는 존재였고, 애벌레와 애, 네, 알은 주체적인 존재가 되기 이전에 미성숙의 상태였었죠. 누에꽃이 껍질은 부모의 품, 지배적인 힘, 종속, 구속, 이라는 마이너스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성숙의 존재가 이 누에고치와 껍질을 반드시 깨고 나비와 새가 되어야 했었던 거죠. 됐죠? 상징적인 의미 정리하시고요. 자, 어, 고전 작품의 어떤 부분들이 어, 변형이 돼서 나왔는지 여러분 확인하고 가십니다. 수용된 공통적인 부분은 인당순환 공양미 삼백석이라는 요 소재는 활용이 그대로 됐죠. 어떤 게 바뀌었냐? 갈래 바뀌었습니다. 심청전은 판소리 개 혹은 판소리 채 소설이고, 배꼽을 위한 연가는 우리가 알다시피 현대시죠. 자, 심청전에서 눈에 보이, 눈이 보이지 않는 존재는 아버지였어. 그런데 배꼽을 위한 연가에선 어머니로 바꿔놨어요. 여러분. 왜 그러냐면 배꼽이라는 단어 자체가 엄마와 자식의 어떤 연결 이런 것들을 부각하고 있고, 어머니가 훨씬 더 자식과 이렇게 관계가, 연결고리가 훨씬 더 깊기 때문에 그걸 끊어내는 거, 그래서 서로 주체로 서는 것이 훨씬 더 주체성을 부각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어떻게 엄마로 바꿔놓은 거죠, 아버지를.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보십니다. 심청이 부모를 위해 고, 고전소설에서는 희생을 해. 그래서 효를 대단히 어, 부각하고 있죠. 그런데 현대시에서는 희생을 거부하고 주체적인 삶의 가치를 부각합니다. 됐죠? 그 다음 보세요. 심청이 고전소설에서는 부모를 위해 희생한 대가를 받았어. 왕비가 되잖아요. 또 용왕의 또는 옥황상제의 도움을 받아서 심청이가 또 문제를 해결해 간단 말이야. 그래서 고전소설에서의 심청이는 철저히 좀 종속적이고 소극적이고 수동적인 존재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배꼽을 위한 연가란 현대시에서의 심청은요, 주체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주장하고 역설하는, 역설, 강하게 말하다라는 뜻이죠. 강하게 말하는 그런 주체적인 존재로서 심청이가 주인공의 성향이 완벽하게 바뀌어 있다라는 것까지 여러분 정리하고 가실 수 있겠습니다. 네, 배꼽을 위한 연가 어, 이천이십 년 수능 특강 개념학습에 실려있는 시 한 편이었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